A4 35TDI 차량 16년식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죠. 앞에 그릴하고요. 앞에 라이트 틀리고 뒤쪽에도 대로등도 틀린 페이스리프트 된 35TDI 콰트로 4륜 모델입니다. 자, 상품화 다 됐고요. 완벽하게 타이어 상태도 보시면 알겠지만, 자, 4장 모두 새 거고요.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제가 보여드리고, 2인 신조 차량이라서 실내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전동 시트도 있고 후방 카메라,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소리도 굉장히 좋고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옵니다. 자, 옵션을 보시면 내비부터 해서 뭐 35TDI 열선 다 있습니다. 그 키가 키 2개, 3개입니다. 3개. 이 보조키까지 하나, 3개까지 있으신 차량이라 차 상태가 워낙 괜찮습니다. 제가 시운전도 한번 해보면서 차 상태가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016년에 14만 킬로 타신 완벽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시운전 해볼게요. 에어백도 양쪽 사이드 에어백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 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제가 시운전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엔진 소리, 누유나 가스켓 쪽에 누유 이런 게 없고 차 상태가 워낙 괜찮은 차량. 자, 가성비 진짜 좋은 차량입니다. 연비도 좋고 가성비가 진짜 좋은 A4 차량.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동급 국산 매물로 따지면 K3 아반떼 AD 급인데요. 그 차량보다 가격이 쌉니다. 중고차 시세가. 이거를 지금 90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AD나 K3 보시는 분이 있다면 A4 콰트로 35TDI 차량을 추천드립니다. 연비도 굉장히 좋고 잔고장도 별로 없기로 유명한 A4 차량이기 때문에 중고차를 첫 차나 연비 좋은 차 고민하고 계시다면 A4 차량 35TDI 차량을 추천드립니다. 자, 진짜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이거 제가 저희 <clears throat> 지인에게도 강력하게 추천하면서 팔 수 있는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코너링 돌고 하고 있는데 이상 전혀 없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2016년식 A4 35TDI 콰트로 4륜구동이고요. 이게 20부터 30, 35가 있는데 옵션이 점점점 좋아지는 게 35 옵션입니다. 자, 썬루프랑 뭐 웬만한 옵션은 다 갖춘 게 35TDI 옵션 좋은 모델을 구하시는 분들은 35TDI를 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4만 킬로, 16년식에 14만 킬로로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입니다. 자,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1인 신조로 사용하시던 차량이라서 차량 상태는 <clears throat> 워낙 괜찮았는데 제가 한번 시운전 쫙 하면서 차 상태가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1인 신조 차량을 찾으시는 이유가 관리가 잘 된 차량, 그 다음에 한 명이 <clears throat> 소모품 교환이라든지 이런 걸 내역을 모두 아시면서 관리했던 차량하고 여러 명이 차던 법인이나 렌트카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차이가 있어서 법인차가 아닌 렌트 이력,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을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운전 한번 해보고 있는데 차는 이게 A4인데 역시 <clears throat> 수입차 느낌이 뭐냐면 밑으로 쫙 깔려서 가는 출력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 차 상태가 워낙에 좋다라고 느낄 정도의 차량 컨디션입니다. 자, 하체 쪽에도 특별한 소리 이런 거 없고요. 자, 솔직히 밟으면 밟은 대로 나갑니다. 이 수입차가 이래서 수입차를 탄다 라고 할 정도로 차 상태가 너무 괜찮습니다. 네, 지금 고속주행 쭉 하고 있는데 와, 차 너무 잘 나가네요. 지금 공업사에 제가 들려가지고 하체 누유 쪽이나 이런 걸 점검도 했는데 잠바 쪽이나 하체 쪽에도 전혀 새는 거 없는 차량으로 판정받아서 제가 이제 성능장에 가서 성능 점검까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상태 완벽하니까 제가 성능 받겠습니다. 운전 마쳤고요. 자, 엔진 미션, 실내 외관 모두 다 합격이고 엔카 진단 보증 가능한 팀 성능장에서 성능 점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상태, 시운전, 미션 상태, 그 다음에 출력 상태 모두 다 완벽합니다. 타이어 4자까지 모두 다 새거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성능 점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아침 정리하고 재충전
최근 진행시켜. Stand up! 늦은 밤 야근, 공부에 지친 당신, up! 당신에게 힘이 필요한 순간 파워를 충전하세요.
네, 밑에 하체 상태도 보시면 새는 거 없이 괜찮고요. 자, 이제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능 점검 받았고요. 새는 곳도 없고 하체 쪽 누유 없고요. 그 다음에 사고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자, 엄청 빡빡하네요. 그래서 공업사를 들렸다 왔는데 공업사에서도 15분 정도 봤는데 성능장을 한 30분을 보니까 요즘은 더욱더 점점 더 빡빡해지고 있는 성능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사시는 분 입장에서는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성비 진짜 좋은 A4 35TDI 사륜 콰트로 차량, 겨울철이 다가오니까 사륜은 필수겠죠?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차잡스 연락 주시면요, 전국 어디든 탁송거래 가능하고 알선수수료 안 받고요. 판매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